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초록뱀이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은 최근에 BTS 관련 이슈로 주목을 받다가 증시 따라서 크게 조정이 나왔죠. 그리고 V자 반등 이후에 박스권을 한 오 개월 이상 횡보를 했습니다. 그리고 BTS 빌보드 이슈와 함께 이천 원을 돌파를 하면서 추가 시세를 냈었죠. 여기서는 빅히트 상장 이슈도 나오면서 호재의 뉴스들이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시세 분출 이후에 박스권을 횡보를 하는 단계입니다. 우선 최대한 이 종목은 이천칠백오십 원 부근 유지를 하면서 이탈을 하더라도 그 당일날 올라왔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음봉으로 마무리를 한다면 흐름이 안 좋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이탈을 하더라도 당일날, 그 다음날까지는 다시 박스권으로 올라와야 반등이 나올 때 탄력을 받을 수가 있겠죠. 지금 같은 경우에는 호재 이슈가 나오지 않는다면은 삼천이백오십 원 돌파를 하기에도 힘이 부족합니다. 그리고 지금 엔터 관련주들이 다시 하락 조정이 이어지고 있죠. 수급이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엔터 관련주들은 이 박스권에서 다시 수급이 들어오면서 주목을 받을 때까지 유지를 해주느냐가 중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주봉상 흐름은 오 주선을 이탈을 했지만 이번 주에 다시 올라와서 마감을 해준다면은 그러, 그나마 긍정적으로 흐름을 만들 수가 있겠죠. 여기서 오 주선을 안착을 하고 다음 주에 이러한 상승 마감으로 해준다면은 흐름은 그나마 이번 주보다는 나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월봉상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상 흐름도 지금 매물대를 돌파를 하기 위한 시도를 하고는 있지만 이 저항대들이 강하죠. 이전에 상승을 했던, 그리고 돌파를 시도를 하려고 해도 하지 못했던 구간 오천 원입니다. 여기서는 돌파를 했다가 바로 하락 조정이 나왔죠. 그리고 몇 개월 뒤에 돌파를 시도를 했으나 안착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쉬어가는 단계이지만 박스권 안에서 되도록이면은 이탈을 하지 않고 버텨줘야 또 추가 이슈라든지 탄력을 받을 만한 이슈가 있을 때 한 번 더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초록뱀 정리 한번 해드리기 전에 유튜브 멤버십에 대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부님의 멤버십 종목 분석 결과가 궁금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 들어가시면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또 유튜브 커뮤니티 들어가셔서 어떤 종목들이 상승을 했는지 보실 수 있습니다.
멤버십 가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 옆에 가입 버튼 클릭하시면 됩니다. 상승 시 삼천이백오십 원 저항대이고 호재 이슈가 나와야 돌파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락 시 이천칠백오십 원 지지 테스트를 할 것으로 보이고 이번 주 예상입니다. 삼천 원 올라온다면 다시 삼천이백오십 원 돌파하기 위한 흐름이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항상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지만 이러한 저항이 되는 고점 부근에 진입을 하신다면은 이 상승했던 등락폭이 크기 때문에 하락을 할 때에도 버티기가 어렵습니다. 이러한 매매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이제는 매매 방법을 바꾸셔서 여러분들도 안전한 구간에서 주식을 재미있게 하실 수 있다라는 것을 경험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멤버십 회원님들처럼 꼭 즐겁게 주식을 하시고 관심을 가지셔서 하락장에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초록뱀은 추가적으로 특이사항이 나오면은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